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백십육 페이지 공삼 다시 삼 번 벽에 문과 창문을 넣어 원룸 완성하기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앞에서 문이랑 창문이랑 연습 문제까지 포함을 해서 이런 걸 그렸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개별적인 도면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것들을 현재 도면에 집어넣겠습니다. 원래 제가 가장 추천을 하는 건 Insert 요 기능을 사용해서 블록 팔레트를 사용을 하는 걸 가장 추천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블록이 뭔지 배우지도 않았고 블록 팔레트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니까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자주 사용하는 Ctrl C, Ctrl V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현재 도면에서 모든 객체는 도어라는 도면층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친구를 앞의 도면으로 가져가겠다. 그러면 Ctrl C로 복사하는 거예요. Ctrl C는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되는 단축키죠. 이걸 오토캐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붙여 넣을 때는 익숙한 Ctrl V를 사용해서 몇 번이고 반복해서 붙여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 기능은 다른 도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한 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몇 번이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윈도우 이 친구도 Ctrl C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싶은 도면에 Ctrl V로 붙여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는 기능은 Ctrl C, Ctrl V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에 대한 명령어는 명령행을 잘 살펴보면 기능을 쓸 때마다 표시가 돼요. 복사할 때는 copyclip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했구나. 붙여넣을 땐 pasteclip이구나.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능들을 버튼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리본 메뉴의 홈 탭에서 클립보드라는 패널을 보시면 돼요. 붙여넣기 밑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붙여넣는 게 있고, 그 오른쪽에 기능을 확장해서 보면 잘라내기, 기준점을 사용해서 잘라내기, 클립 복사, 기준점을 사용해서 복사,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뭐 컨트롤 X로 잘라내기, 이것도 컴퓨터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한번 잘라내면 Ctrl V로 paste clip으로 계속 붙여 넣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뭐 익숙한 내용이죠. 근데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게 기준점을 사용해서 복사하기, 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서 기준점은 항상 선택한 객체의 왼쪽 아래 지점이었어요.
근데 늘 왼쪽 아래 지점만 기준으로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죠. 어떨 땐 오른쪽 끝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붙여넣고 싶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복사해서 붙여넣은 뒤에 다시 선택해서 오른쪽 끝점을 기준으로 이동시켜도 되겠지만 이러면 일을 두 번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복사를 할 때 컨트롤 C로 복사하는 게 아니라 Control Shift C로 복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copy base라는 기능이 실행이 되고 버튼으로는 요 기능이 실행이 된 겁니다. 자, 기능을 실행하자마자 기준점을 지정해 달라 그랬죠? 이때 지정한 기준점을 사용해서 Control V를 할 때 붙여 넣게 되는 거예요. 복사할 때 Shift만 같이 눌러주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지점을 기준으로 정확한 위치에 붙여 넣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잘라낼 때 Control X로 잘라내는 대신 Control Shift X로 기준점을 지정해서 잘라낼 수도 있어요. 다만 이 기준점으로 잘라내기는 오토캐드 이천이십삼 버전에 추가된 기능입니다. 이천이십이 버전까지는 기준점을 사용하여 잘라넣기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붙여 넣을 때에도 Shift를 눌러서 붙여 넣을 수 있어요. 일반 객체가 아니라 자동으로 블록으로 만들면서 붙여 넣게 되는 건데, 아직 블록이란 걸 설명하지 않았으니까 이 기능에 대해선 블록을 설명할 때 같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도면에서 현재 도면으로, 이 도면에서 저 도면으로 객체를 왔다 갔다 할 때엔 Control C, Control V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이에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요건 도어라는 도면층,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건 윈도우라는 도면층으로 작성했다는 게 생각이 날 거예요. 근데 제가 작성한 요 도면에는 그 두 도면층이 원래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도면층도 새로 생성됩니다. 자, 요만큼의 객체를 Control C로 복사했어요. 그런 다음 새 도면을 열었습니다. 새 도면이니까 도면층은 영밖에 없겠죠? 이 상태에서 객체를 붙여 넣으면 붙여 넣자마자 도면층도 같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객체를 복사해서 붙여 넣을 때는 선택한 객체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도 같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도면층뿐만 아니라 나중에 배우게 될 문자 스타일, 치수 스타일, 그러니까 문자를 어떤 글꼴로 표시할 거냐, 혹은 치수를 어떤 형태로 표시할 거냐, 이런 설정들이 Control C, Control V로 객체를 붙여 넣으면 자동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만약 원래 도면에 도어라는 도면층이 이미 있었다. 그리고 색상이 빨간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었다. 이렇게 복사한 객체를 붙여 넣을 때 이름이 똑같은 설정이 있다면 원래 도면에서는 하늘색이었잖아요, 도어가. 근데 붙여 넣게 되면 현재의 설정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객체가 표시되게 됩니다. 객체를 복사한 도면에서는 도어라는 도면층이 하늘색이었지만 붙여넣을 도면에는 빨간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요걸 우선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C와 컨트롤 V로 객체를 붙여 넣을 때 색깔이 바뀐다거나 선 종류가 바뀐다거나 문자나 치수의 형태가 바뀐다거나 요런 증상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요 점은 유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가져온 객체들을 원룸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창문은 요 위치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회전시켜서 집어 넣을 거고요. 문 같은 경우엔 요쪽 부분에는 요렇게, 요쪽 부분에는 요렇게 집어 넣어 볼 거예요. 자, 일단 창문부터 집어넣어 봅시다. 창문을 수직으로 세워야 되니까 회전, rotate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거고요. 이 친구가 수직으로 서기만 하면 되니까 기준점은 아무데나 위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회전 각도는 구십 도 또는 마이너스 구십 도를 입력해주면 되고요. 키보드를 사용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에프팔을 눌러서 직교 모드를 켜고 회전시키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 친구들을 요 위치에 정확하게 이동시키면 되겠죠. 그때 사용하는 기능이 이동, 명령어는 move, 단축 명령어는 앞에 첫 글자 M만 입력하시면 돼요. 객체를 선택한 뒤에 명령어를 입력해서 실행을 해도 되고, 명령어를 먼저 입력해서 기능을 실행한 뒤에 객체를 선택해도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기준점을 입력해 달라고 할 거예요. 마우스로 클릭한 지점을 따라서 선택한 객체가 따라 움직이게 될 거고요. 저는 전체 중에 왼쪽 위를 기준으로 삼았으니까 집어 넣을 때에도 왼쪽 위를 정확하게 객체 스냅을 잡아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직교 모드가 켜져 있다면 저처럼 미리 보기가 제대로 표시가 되지 않을 텐데 상관없어요. 클릭하면 정확한 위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게 객체 스냅의 영향인 거죠. 자, 창문을 다 넣었다면 이제는 문을 회전시켜서 집어 넣어야 합니다. 왼쪽에 있는 문을 먼저 집어 넣을 텐데, 그러려면 요 문이 Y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한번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미러, 대칭이란 기능 사용을 할 거고요. 이 친구를 수직으로, 직교 모드 아직 켜져 있으니까 그냥 세로로 요렇게 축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본 객체 이 친구는 회전시켜서 요렇게 집어넣어야 되니까 아니오를 선택해서 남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한 문은 왼쪽 아래를 기준으로 요렇게 이동, 요렇게 이동을 시키셔도 되고요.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었던 컨트롤 X를 사용해서 잘라내셔도 되고, 또는 컨트롤 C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도 되고요.
왜냐하면 왼쪽 아래점을 기준으로 사용을 하면 되니까 굳이 이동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집어넣은 뒤에 이 친구를 제거해주면 되겠죠. 혹은 제거하는 게 귀찮다. 그러면 애초에 컨트롤 X로 잘라낸 뒤에 Control V로 붙여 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했으면 이 친구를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시킨 뒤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회전, rotate라는 기능 다시 한번 사용을 해줄 거고요. 마이너스 구십 도로 회전을 시킨 뒤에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왼쪽 아래점을 기준으로 집어넣을 수 있으니 굳이 이동을 시키지 않아도 Control X로 잘라내서 Control V로 붙여 넣으셔도 됩니다. 책에서는 기능 설명을 위해서 이동이란 기능을 사용했지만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다시피 도면을 그리는 데는 정해진 방법은 없어요. 각각의 상황에 맞는 기능을 실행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굳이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영상을 마치기 앞서서 책에서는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을 추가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마우스로 드래그하지 말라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요. 오토캐드 외의 다수의 프로그램에서 여러 객체를 한 번에 선택할 때 마우스 커서로 드래그를 하죠. 영역으로 선택하기 위해서 드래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오토캐드에서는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클릭, 클릭해서 사용해야 된다고 여러 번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동이라는 기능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물론 오토캐드에서도 드래그로 선택하도록 옵션에서 선택의 올가미의 누른 채 끌기 허용 요걸 체크 해제해서 드래그로 영역으로 선택하도록 설정을 바꿔줄 수도 있긴 하지만 이 기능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 객체가 선택된 상태에서도 드래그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선택된 객체를 드래그하면 이렇게 이동이라는 기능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심지어 이렇게 이동이 됐을 때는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의 거리만큼 이동이 됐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가끔 작업을 하다 보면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이런 미세한 오차가 있는 도면을 가끔 마주치게 되는데 그 오차가 발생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선택되어 있는 객체 위에서 드래그를 하다 보니 본인도 모르게 객체가 미세하게 이동되어 버린 거죠. 그리고 추가로 회사에 가면 회사에서 지급한 컴퓨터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 컴퓨터의 사양이 대부분의 경우 굉장히 낮아요. 근데 이렇게 객체를 드래그 할 때는 선택된 객체의 모든 좌표를 실시간으로 컴퓨터가 계산합니다. 그래서 복잡한 도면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버리면 컴퓨터가 멈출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드래그하지 않는 걸로 배워둬야 앞으로 오토캐드를 사용하면서 실수할 일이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나는 드래그해서 객체를 선택하고 싶다. 그건 본인의 선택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백이십일 페이지 연습만이 살길, 원룸에 내 마음대로 가구 배치하기, 이 내용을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